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instability에 대한 내용인데요. 시간이 한 십오 분 정도 되는데 뭐 기본적인 내용들도 앞에 좀 많이 있는데 뭐 그런 내용들은 좀 건너뛰면서 좀 비디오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arthroscope하고 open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이 사진만 보시면 알 것 같고요. 제가 전에 법원 자문을 보는데 어느 환자분이 어, 자기는 수술 끝나고 보니까 오픈을 해놨다 그래서 이렇게 고발을 했던 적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환자들이 받아들이기에는 open surgery가 굉장히 좀 이렇게 굉장히 클래식하고 좀 old한 그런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arthroscope procedure를 하는 게 처음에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. 어느 정도 learning curve가 굉장히 steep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고, 저희가 뭐 장비에 대한 이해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기구들, device들도 잘 선택해서 본인에게 맞는 걸 잘 쓰셔야 될 것 같고, 뭐 scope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인데 이거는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관절경 학회 때 이제 아이씨엘 때 했던 내용이고요. 포지션도 굉장히 중요하고, 근데 이제 instability 같은 경우는 이제 lateral 쓰시는 게 조금 좀 더 일반적인 경우인 것 같습니다. 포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surface anatomy를 처음에 하실 때는 굉장히 잘 보고 coracoid process나 acromion의 anterior posterior border들을 잘 마킹하고 들어가시는 게 수술을 좀 간단하게 위한 방법이고요. 포탈은 사실 뭐 저도 처음 시작할 때 교과서에서 굉장히 많은 종류의 포탈을 봤는데, 어, 이 포탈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포탈을, 각도를 창의적으로 쓰시면 되고, 단지 이제 그 하나 지키셔야 될 거는 portal과 portal 사이를 two finger principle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 손가락 두 마디 이상으로 만약에 포탈이 좁아지면 이제 안쪽에서 impingement가 생기고 그래서 procedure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portal하고 portal 사이는 조금 여유 있게 간격을 두고 하라는 거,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제 standard posterior portal을 뚫는 게 가장 처음에 하는 건데, 아마 전공의나 fellow 선생님들 처음 하실 때 이제 이런 걸 경험하실 텐데, 이 책 보면은 뭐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환자의 사이즈나 뭐 obesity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coracoid process를 만지면서 뒤쪽에서 정확히 들어가서 coracoid process를 향해서 가는 게 예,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처음에 드시면 이제 anterior triangle로 long head biceps, subscap, glenoid, humerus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. 그다음에 이 anterior portal도 위치에 따라서 high portal, low portal 요 몇 가지로 나누게 돼 있습니다. 그 위치에 따라서 이제 inferior glenoid 쪽에 approach하는 앵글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주의해서 어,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instability 수술하면 anterior superior portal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inside out, outside in으로 portal을 뚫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anterior inferior를 또 쓰시게 되는데, 어, 요 이제 다섯 시 포탈이라고 하고도 뭐 그다음에 subscap 바로 위쪽에서 뚫는다고도 하고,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들마다 다 preference가 다 다르실 것 같아요. 근데 결국에 이제 inferior glenoid를 잘 뜨고 거기다 앵커를 튼튼하게 fixation 하려면 이제 앵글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 좀 높은 위치에서 inferior glenoid를 approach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이제 biceps tendon 그 다음으로 보게 되고요. 여기 보면 이제 뭐 pulley complex가 있고 뭐 씨에이치엘이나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서 특히 이제 biceps에 뭐 hidden lesion이 있어가지고 painful source가 되지 않나 이런 거 잘 보시고 SLAP도 보시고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, 그리고 이제 아이지에이치엘을 확인하는데 anterior band, 이제 그 겨드랑이를 들어 올리면 axillary 쪽에 pouch가 보이고 그 posterior band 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inspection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. Buford complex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엠알아이 상에서 보이는 thick 이 fibrotic band가 있는지 이런 게 이제 또 labral tear랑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서 좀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intra-articular에서 마지막으로 intra-articular에서 cuff를 보고 pasta lesion이 있는지 cuff가 잘 붙어 있는지 뭐 fraying이 있는지 이런 걸 보면 이제 인, 인, intra-articular에서의 inspection 어느 정도 끝나게 되겠습니다. 이제 뭐 instability에 대한 강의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Bankart가 가장 기본적인 수술이기 때문에 Bankart를 말씀드리고 뭐 SLAP이나 Lamprey size 이런 정도 얘기하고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Bankart는 사실 저희가 뭐 가장 처음에 하는 수술들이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뭐 standard하고 또 이제 intra-articular는 사실 뭐 피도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debris할 tissue도 많이 없기 때문에 수술 자체는 되게 깔끔하게 금방 끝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rotator cuff보다도 좀 더 쉬울 수도 있는데 어 이제 labral 이 liberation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대개는 이제 그 labrum들이 찢어져 가지고 말려 들어가서 안쪽에 좀 adhesion이 돼 있는 chronic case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앞쪽에 glenoid를 보고 detachment를 충분히 시키고 librator로 굉장히 사실 좀 깊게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굉장히 그 neck 쪽까지 깊게 들어가서 잘 박리를 해서 labral tissue를 끌어올릴 때 티슈가 굉장히 이렇게 여유 있게 오는 걸 잘 보시고 trough도 조금 이렇게 두껍게 잘 만드시는 게 나중에 뭐 수술 후에 뭐 힐링에도 좋고 모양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 준비가 되면 이제 앵커를 쓰는데 뭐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요새는 아무래도 soft anchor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anchor fixation 하고 labrum이 이제 mobilization이 잘 돼야지 잘 꼬맬 수 있습니다. 꼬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꼬매기 전에 그 티슈를 잘 박리를 해서 여유 있게 만드는 게 좋고요. 그다음에 이제 스티치 넣고 이렇게 repair해서 어, 셔틀 lay하고 lasso 쓰고 하면 이렇게 밑에서부터 보통은 이제 한 다섯 시에는 이렇게 inferior 쪽에 있는 fixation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reduction을 잘 하고 labral tissue mobilization 된 걸 잘 끌고 오면 사실 거기서 수술의 중요한 부분이 다 끝납니다. 그 다음에 three point fixation이 되니까 중간에 middle하고 high 쪽에 앵커를 하나씩 더 받아서 procedure를 진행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relay하고 그래서 이 정도 하면 이제 Bankart는 뭐 잘 끝나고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는 뭐 inferior 쪽이나 posterior 쪽도 extension이 돼 있으면 뭐 하나 정도 더 떠서 fixation 하는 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. 그래서 수술은 사실 뭐 mobilization 잘 하고 뭐 잘 보이면 크게 어렵지 않게 잘 하실 수 있습니다.
근데 이제 이 Bankart가 그러면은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수술인가 라는 생각하게 되는데, 가끔가다 굉장히 좀 이렇게 심쿵하는 케이스들을 보게 되는데, 어 제가 이제 봤던 환자는 남자 삼십육 세고요. 예전에 이제 되게 오래전에 Bankart 수술을 두 번 하고 왔던 환자입니다. 뭐 젊은 남자고. 근데 이 환자 이제 그 anchor arthropathy가 있는 환자죠. 그래서 이게 사실 올바른 앵커를 잘 쓰고, 지금 이제 metal anchor를 아마 잘 안 쓰시 싶은데, 올바른 앵커를 잘 쓰고 어 이런 surgical principle를 잘 지켜야 문제가 안 생기지, 만약에 이제 앵커가 뭐 pull-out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고정이 좀 덜 되거나 하면 뭐 이런 굉장히 이렇게 disaster 같은 문제도 생길 수 있고요. 이 환자는 사실 뭐 CT 보니까 osteophyte도 이렇게 엄청나게 진행되어 있고, 보면 arthritic change도 뭐 많이 와 있고, 근데 rotator cuff도 남아 있는데 GT 쪽 spur가 너무 많아가지고 cuff가 거의 다 끊어졌어요. 사실은 뭐 이 환자는 어떻게 할 방도가 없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뭐 total shoulder 하고 앵커 뽑고, 앵커 하나 박혀 있는 거는 뭐 제가 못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뭐 follow-up하고 있는 환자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Bankart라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procedure 자체는 간단할 수 있지만 이게 젊은 사람들에게 하는 수술이고 intra-articular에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rotator cuff보다 훨씬 더 좀 심각한 문제를 만들 수도 있고 어, 환자가 굉장히 고통받고 수술한 선생님도 괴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principle들을 violation 하지 않고 잘 원칙에 따라서 치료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. SLAP도 이제 저희가 이제 instability의 일종으로서 많이 접하게 되는 케이스인데요. 어, 요 그림, 이 동영상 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텐데, 저희가 이제 feel back이라고 해서 에이버 동작, abduction external 하면 greater tuberosity에 이제 그 cuff가 붙는 부분이 어, superior glenoid 이 tubercle 쪽에 가서 이게 이렇게 붙게 됩니다. 두 개 impingement가 생기게 되고요. 근데 이게 굉장히 이렇게 부드럽고 잘 움직일 때는 뭐 별 문제가 없는데 capsular tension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기게 되면 여기서 부딪히게 되면서 이 안쪽에서 pasta lesion이 생기기도 하고, 그 다음에 superior glenoid가 이렇게 제껴지면서 labrum이 떨어져 나가는 SLAP lesion이 생기죠. 이걸 peelback phenomenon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labrum 자체가 superior 쪽에는 blood supply가 좋지 않다는 거죠. critical zone처럼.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기고, 그래서 SLAP repair가 예전에 이제 굉장히 큰 화두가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요거 잘 안, 안 보실 텐데, 뭐 제가 예전에 뭐 fellow 때만 해도 이거 막 뭐 타입을 열 몇 개를 나눠서 막 보고 뭐 구 번이 뭐고 십 번이 뭐고 이렇게 책 열심히 봤던 기억이 나는데, 요새는 이제 다 지나간 얘기가 돼서요. 어, 트렌드라는 게 있죠. 지금 이제 르세라핌의 시대입니다. 지금 뭐 SES, 뭐 원더걸스 이런 얘기하면 안 되듯이 지금 이제 트렌드는 어, superior labrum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, SLAP repair를 하는 빈도가 이렇게 보시면 드라마틱하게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.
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뭐 이제 그냥 general orthopedics는 아직도 뭐 SLAP repair를 좀 한다. 특히 이제 hand 하시는 분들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이분들이 뭐 아직까지 SLAP repair 많이 하고 있다. 그렇지만 shoulder elbow surgeon은 지금 biceps tenodesis나 tenotomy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다라고 되어 있고요. 이 논문 보시면 이제 뭐 age가 늘어나면 SLAP repair라는 건 거의 의미가 없다. 사십 세 이후에서는 하지 마라라고 되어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제 instability에서 좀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SLAP tear가 있으면 이 subt랑 굉장히 이렇게 superior instability가 이제 잔존하기 때문에 young patient에서 굉장히 active하고 instability가 잔존하는 상태라면 SLAP repair가 중요할 수도 있다라고 아직까지는 어, 그 의미를 부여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이제 Bankart를 다 해놓고 나서 뭐 잘 됐어요. 잘 돼가지고 뭐, 아, 이 정도는 됐다 싶은데 만약에 이제 laxity가 좀 남아있는 것 같고 뭐 peel back이 있다고 하면 superior 쪽에서 이제 이렇게 한 바늘 정도 더 꼬매주는 SLAP repair를 할 수가 있고요. SLAP repair를 하실 때는 조금 주의하실 게 anterior Bankart처럼 trough를 많이 만드는 수술이 아니거든요. Anterior 쪽에 이제 bump를 뚫어야 되니까 뭐 이 capsule plication도 많이 하고 캡슐도 두껍게 뜨면 좋지만 위쪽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labrum만 조금 살짝 잡는 정도로, 이게 예전에 이제 money stitch라고 해서 biceps tendon이 이렇게 뒤로 제껴지지 않도록 잘 해놓고, 근데 또 너무 앞으로 가면은 stiff, stiff해지기 때문에 이 superior 앵, 이, 이 잡는 거를 너무 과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잡고 그 다음에 peel back이 나타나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labral cyst가 있는 경우가 뭐 아직까지도 조금씩 있고 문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이런 만약 labral cyst가 있다고 다 수술하는 건 아니지만 cystic mass lesion이 있고 환자가 또 이렇게 active한 사람이라서 뭐 이렇게 모션할 때 문제가 많이 생기면 어 이런 경우처럼 수술을 해주게 되고요. 이 환자는 한 거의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굉장히 큰 cyst가 있고 환자도 증상도 있고, 그래서 superior labrum 쪽을 이렇게 detachment를 시켜서 쑥 들어가요. 그리고 이렇게 약간 뭐 이렇게 호박색 액 같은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decompression을 충분히 해주고, 사실 저희 뭐 Baker cyst 수술하는 것처럼 요 부위를 잘 제거를 해줘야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Librator 같은 걸로 잘 박리를 하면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, 요거 하실 때 이 labrum 위치를 잘 봐야 돼요. 이렇게 이 cyst라는 게 삼 차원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뭐 열두 시, 뭐 한 시 딱 이렇게 고정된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는 약간 posterior 쪽일 수도 있고 anterior 쪽일 수도 있고, 요 decompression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Lamprey 넘어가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Lamprey 이제 Hill-Sachs lesion에 대한 얘기인데, 저희가 이제 Bankart를 수술하면은 recurrence rate는 예전에 책 보면은 십 퍼센트고 우리나라 결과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미국은 굉장히 스포츠 activity가 발달해 있고 그다음에 환자가 수술 뒤에도 운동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저희는 원래도 운동을 잘 안 하는 사람이고 수술한 다음에는 운동을 하라 그래도 안 하는 환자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recurrence rate는 우리나라는 뭐 거의 논문 보면은 제 경험도 그렇고 뭐 이 퍼센트, 삼 퍼센트 굉장히 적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Hill-Sachs lesion이나 glenoid defect가 있으면 recurrence가 확 늘어나게 돼요. 그래서 이제 Hill-Sachs lesion이 굉장히 중요하고 bony defect를 치료하는 게 이 failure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개념으로 넘어왔고요.
Glenoid track 개념은 어, 처음 시작한 선생님들이 꼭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냥 glenoid width를 가지고 생각하는데 그 glenoid의 폭이 물론 중요하죠. 이제 anterior에 bone defect가 생기면 문제가 돼서 점점 점점 그 safety zone이 좁아지는데, 근데 이제 그거를 glenoid의 그 width, 이 길이로 생각하지 말고 거기다 영 점 팔사를 곱한 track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게 그 이토 선생님이 이천칠 년에 발표한 중요한 개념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부위를 넘어가면 engagement가 일어난다라고 이렇게 그 전에 이제 engagement라는 개념은 있었지만 이거를 굉장히 이렇게 숫자로 정량적으로 표현을 해주셨어요. 이거 계산한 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뭐 D, small d, large D는 뭐 전에 많이 bone defect 할 때 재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계산하고 여기다 영 점 팔사를 곱하면은 glenoid track이 나오고요. 그럼 이 환자는 이십 밀리미터가 나왔고, 그다음에 Hill-Sachs의 크기에다가 bony bridge를 더하면 Hill-Sachs interval이 나오거든요. 그럼 이 환자는 이십이 나왔고, 그래서 만약에 glenoid track이 더 크면, 그러니까 bone defect가 별로 없다는 얘기죠. Hill-Sachs에 비해서. 그러면 engagement 일어나지 않습니다. 요걸 on track이라 하고요. Hill-Sachs가 glenoid track 위에 존재하는 거죠. 그러니까 빠지지 않을 거예요. 근데 만약에 Hill-Sachs가 더 크고 더 이렇게 더 lesion이 크고 만약에 이제 bone defect가 더 심하다 그러면은 에이치에스아이가 지티보다 더 큰 숫자가 되죠. 그러면 이제 off track이 되고 이런 경우는 engagement가 된다라고 돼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뭐 각광받는 게 anterior 쪽에 뭐 Bankart를 열심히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아니라 Hill-Sachs lesion을 뭔가 좀 메꾸고 채움으로써 요 engagement를 줄인다는 개념이 유행하기 시작했고, 그게 이제 Lamprey Seju의 열풍이 이제 한 칠, 팔 년 전에 굉장히 이렇게 많이 불어왔습니다. 그래서 Lamprey Seju는 뭐 선생님마다 하시는 방법은 조금 다 틀리겠지만 저는 약간 엘오엠이 남더라도 이 마진 쪽에 좀 바짝 붙여서 그 다음에 rotator cuff 하는 좀 큰 앵커로 한 여섯 가닥 정도를 써가지고 어 뭐 여기 footprint 좋은 앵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걸로 고정을 하고요. Labrum 뜨고 그 다음에 이 Hill-Sachs lesion을 peeling하게 되면 anterior Bankart repair하기가 조금 어려워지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밑에 좀 떠놓고 tie는 Hill-Sachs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요. 그래서 고정이 된 다음에 이걸 이제 Hill-Sachs lesion을 닫는 거죠. 그래서 subacromial space에서 tie를 하면 이 Hill-Sachs lesion이 이 tenodesis가 되면서 infraspinatus tendon이 채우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Bankart를 원래 하시던 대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제 하고 나면 앞쪽도 잘 잡혀 있고 뒤쪽에서 약간 check lane처럼 Hill-Sachs가 돌아가는 걸 막아주는 거죠. 약간의 엘오엠이 생길 수 있는데 instability를 막는 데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procedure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래서 마지막 정리해보면 이제 오늘의 주제는 Bankart operation인데요. 제일 중요한 건 repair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이렇게 항상 보면 수술할 때 꼬매는 거에 집중을 하시는데, 사실은 뭐 rotator cuff도 마찬가지인데 labral preparation하고 mobilization이 되는 데서 이제 거기 승부가 나는 거예요. 꼬맨다는 건 거기다 그냥 고정만 시키는 것 뿐이고, 만약에 이 부분이 잘 안 되면은 Bankart든 어떤 수술이든 다 잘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앵커는 뭐 여러 앵커가 있지만 arthropathy나 이런 걸 쓰면은 지금 이제 soft anchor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. 앵커가 들어가는 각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오늘 해보시면 알겠지만 inferior 쪽에서는 좀 각도를 잘 세워서 하기 어려워요. 그래서 뭐 fish mouth를 사용해서 좀 튼튼하게 그 glenoid를 잡고 그 다음에 curved guide를 사용해서 잘 고정하는 방법을 쓰시면 되고, 꼭 명심하실 건 이제 실제 수술하실 때 만약에 조금이라도 앵커가 불안정하거나 빠질 것 같은 느낌이 있으면 반드시 수술방 안에서 refix를 해서 그걸 해결해 놓고 나오셔야 돼요. 그래서 수술방 안에서는 저희가 뭐 십 분, 이십 분만 더 써서 다시 하면 돼요. 근데 만약에 그게 밖에 나와서 문제가 생기면 정말 정말 해결하기 어렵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